빗질을 하면서 이마는 넓은지 좁은지 두상은 어떻게 생겼는지 터치로 1.5 프로바리깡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. 우측에서 좌측까지 머리 스타일 아니까 한 방에 돌아갈게요. 여기는 대각선으로 올라가고요. 여기 라인 한번 따주고 수직으로 올라가요. 여기서 먼저 태닝 들어갈게요. 두피에 명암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 부분도. 자, 이제 이에 지간을 잡을 거니까 저는 안개 부분 할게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물 많이 안 뿌려도 돼요. 내려서 확인. 이마는 이렇게 보니까 되게 이쁘게 잘생겼어요. 그래서 두상각도 90도 가도 전혀 문제가 없겠어요. 여부를 이렇게 잡아서 어디만요? 요것만 살짝 잘라줄 거예요. 내려서 볼 거예요. 다시 잡아서 여기 웨이브 있는 거 있죠? 이분은 지금 가마가 많이 죽어 있어요. 그래서 가마 부분을 절대 짧게 자르면 안 돼요. 만약에 이분 머리가 생머리였다면 저요, 옆에 지간 이거 안 잡았어요. 웨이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손으로 잡아준 거예요. 왜냐하면 바리깡으로 웨이브가 져가지고요, 걸 때 잘 걸리지가 않아요. 그래서 바리깡으로 안 잡고 지금 손으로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. 오른쪽 하나만 1번 가위질로 하는 거예요. 2번 가위질로 하면 손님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민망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전부 다 2번 가위질로.